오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절에서부터 16절 말씀입니다. 어부들을 제자로 부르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이블타임 86페이지 본문 요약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본문 요약. 예수님은 호숫가의 어부들을 제자로 부르셨다. 또한 예수님께서 어떤 동네에 계실 때에 온 몸에 남역이 든 사람이 주님께 찾아왔고 주님은 그를 고쳐주셨다. 오늘 말씀은 호숫가의 어부들, 특히 시몬을 제자로 부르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수에 밀려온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예수께서 보시니 그 호숫가에 배 두 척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부들이 배에서 내려서 그 옆에서 그물을 씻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고 어부들은 4절 말씀을 보면 밤새도록 애를 쓰며 낚시를 하였으나 허탕을 치고 마무리 작업으로 그물을 씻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호숫가에 되어진 두 척의 배들 중 하나인 시몬의 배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배를 뭍에서 조금 떼어놓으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배에 앉으시어 무리를 가르치셨습니다. 시몬의 입장에서는 밤새 일한 사람으로서 마지막으로 그물을 정리하고 있을 때 배를 다시 띄워서 말씀을 가르치시겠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 부담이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4장의 말씀을 보면 병든 자도 고치시고 귀신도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소리치며 떠나가는 역사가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나는 것을 보고 무리들이 더욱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또한 시몬의 장모도 심한 열병을 앓고 있다가 나음을 받았기 때문에 시몬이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권위를 가지고 계셨다라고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그 배에 올라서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을 시몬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순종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시몬의 배에서 말씀을 그치시고 이제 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깊은 데로 나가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으라. 이에 시몬이 대답합니다. 선생님, 우리가 밤새도록 애를 썼으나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여기서 베드로의 특징이 나오는데 할 말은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순종해도 되는데 굳이 예수님 앞에 우리가 밤새도록 애를 썼으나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할 얘기는 다 하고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물을 내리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목수인 예수님께서 어부인 시몬에게 깊은 데로 나가서 그물을 내리라는 이 말씀에 순종했을 때 시몬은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됩니다. 어찌나 많이 잡히던지 주변에 있는 동료들을 다시 불러서 이 그물을 계속해서 끌어올리는데 두 배가 잠기게 되었다, 가라앉을 지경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많은 고기가 잡히게 된 것을 성경이 말합니다. 이러한 놀라운 일을 경험한 베드로의 반응이 독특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실패했던 이런 일들이 갑자기 성공으로 바뀌게 되면 큰 이익을 보았다, 큰 돈을 벌게 됐다, 내가 원하는 일들이 이루어졌다라고 이렇게 좋아하는 것이 정상적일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8절에서 10절 상반절을 함께 보시면 시몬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예수님 무릎 앞에 엎드려서 말하였습니다. 주님, 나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베드로와 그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은 그들이 잡은 고기가 엄청나게 많은 것에 놀랐던 것이다. 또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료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다. 고기가 이렇게 많이 잡혔다, 그리고 놀랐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단순히 고기가 많이 잡힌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주님이라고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시몬이 퀴리에 주여라고 이렇게 예수님을 부른 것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디까지 주권을 인정했을까요? 자신의 배를 내어드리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알고 예수님의 그 권위를 인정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주님, 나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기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게 됩니다. 10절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예수님의 표현을 살펴볼 때 베드로가 물고기를 많이 잡히는 것에서 단순히 놀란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지신 그 권위에 놀라고 진리에 비치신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무엇이라고 하였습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제부터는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이에 베드로와 동료인 야고보와 요한이 배를 무채된 뒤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물고기가 두 배 가득 잡혀서 이익을 얻게 되었는데 이것들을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다니요. 그만큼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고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는 그 길이 자신의 삶을 건 만큼 중요한 일이다라는 것을 이들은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베드로는 죄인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어부로서 물고기를 잡는 것에 실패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이러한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다가가시고 그를 세우시고 제자로 불러주셨습니다. 실패했었지만 죄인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소망을 가지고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제자로서 베드로의 삶을 한번 같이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베드로는 그의 성품 그대로 그렇게 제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고 실패를 반복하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마태복음 14장 보면 베드로가 물에 빠지는 사건이 나옵니다. 풍랑으로 몹시 위태로운 배에 제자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배에 타고 계시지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오십니다. 이때 베드로가 풍랑이 있는 바다임에도 예수님을 보며 외칩니다. 주님, 주님이시거든 나더러 물 위로 걸어서 주님께로 오라고 명령하십시오. 네, 본인이 명령을 거의 하다시피 주님께 명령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물 위로 걸어서 예수님께로 가다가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보고 무서움에 사로잡혀서 물에 빠져 들어가게 됩니다. 30절에 그때에 그는 주님 살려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네, 베드로는 결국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는 사람이죠. 이에 예수님께서 곧 손을 내미시며 그를 붙잡고 믿음이 적은 사람아 왜 의심하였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하고 싶은 말을 하며 외치고 또 믿음의 그 행동을 호기롭게 하다가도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실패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베드로가 완전히 빠지게 두지 않으셨습니다. 베드로를 붙잡아 주십니다. 그리고 믿음이 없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믿음이 적은 자야 라고 하십니다. 베드로의 그 믿음의 한 걸음, 그것을 보고 주님 또 베드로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이렇게 말할 모습도 보입니다. 16장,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이 멋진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것으로 이 반석 위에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겠다라는 놀라운 축복이 이어집니다. 그런데 그 뒤에 예수님께서 3일 만에 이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실 고난을 당하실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자 베드로가 이러한 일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바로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라고 또 혼이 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사건에서도 또 얘기를 하게 되는데 호기롭게 베드로가 이제 이야기하죠. 내 제자들이 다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예수님께 죽을지언정 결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베드로는 호기롭게 이야기하지만 닭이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게 됩니다. 이 베드로가 이제 요한복음 21장을 보면 다시 고기를 잡으러 갑니다. 베드로가 간다고 하니까 또 제자들도 따라가죠. 그런데 역시 한 마리도 잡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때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지라고 하십니다. 그러자 그물을 끌어올릴 수 없을 만큼 많은 물고기가 잡히게 됩니다. 마치 베드로 처음 부르신 그때와 같이 베드로에게는 리마인드되는 그런 상황이었겠죠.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저분은 주님이시다 라고 이렇게 말하자 베드로가 급히 벗었던 몸을 겉옷을 두르고 바다로 뛰어듭니다. 그렇게 급한 마음으로 주님께 다가가는 것이죠. 이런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세 번 물으시면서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였던 이 베드로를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처음 제자로 부르실 때 그리고 완전히 실패한 자신을 결국 다시 또 일으켜 세우시는 예수님을 다시 경험하였을 때 이 상황들을 통해서 베드로는 주님의 제자로 계속해서 세워져 갑니다. 예수님께서 올라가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이 베드로, 역사적인 사도행전 2장의 설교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사도행전 2장 40절에서 41절을 보면 베드로는 이 밖에도 많은 말로 증언하고 삐뚤어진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고 그들에게 권하였다. 그의 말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세례를 받았다. 이렇게 해서 그날에 신도수가 약 3,000명이나 늘어났다. 결국 죄인이었고 실패했던 그런 삶에서 또 실패한 제자의 모습을 보였던 베드로에게 그를 제자로 부르신 예수님의 그 말씀을 따라서 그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결국 베드로는 사람을 낚는 어부로 세워지게 됩니다.
할 말을 하는 베드로, 꼭 해야 할 말을 하면서 많은 사람을 주님께로 이제 돌이키게 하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베드로의 어떠함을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를 세우시고 그의 일을 행하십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에 보면 선한 일을 여러분 가운데에서 시작하신 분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 일을 완성하시리라고 나는 확신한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베드로를 세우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또한 잘 아십니다. 우리의 연약한 모습도 우리의 장점들도 주님께서 너무 잘 아십니다. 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실패한 베드로를 세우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을 주십니까? 우리 눈앞에 실패는 예수님께서 성공으로 바꿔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다시 내려놓아야 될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나타내는 도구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우리를 실패해서 이렇게 세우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가 다시 힘을 내서 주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는 도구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현실의 문제일 수도 있고 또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며 발견되는 연약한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이 베드로를 보면서 어떠한 것을 보게 됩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내가 그물을 한번 내릴 수 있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풍랑이 있는 바다 위를 한 걸음이라도 걸을 수 있다면, 한 영혼이라도 이 삐뚤어진 세대에서 돌이켜 구원받도록 헌신할 수 있다면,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한 걸음 믿음의 걸음을 내딛는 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면, 이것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면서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주님, 저한테도 제발 한 말씀 좀 해주십시오. 내 지금의 삶 가운데 주님이 답답한 상황 가운데 주님 한 말씀이라도 해주십시오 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붙잡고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나를 따라오라라고 부르신 우리 주님의 이 말씀을 좇아서 내가 믿음으로 주님 한 걸음 내딛겠습니다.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겠습니다. 믿음으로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는 그러한 믿음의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그 날까지 계속해서 세우시고 인도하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우리 주님을 기대하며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실패와 또 이 연약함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자신을 발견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는 귀한 시간으로 이 시간들이 또 쓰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또 성공을 경험했을 때 모든 것들을 내려놓아야 될 수도 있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많은 것을 경험하면서 믿음으로 호기롭게 시작하였지만 또 주님 앞에 넘어지며 연약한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죄인들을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세우시고 실패를 또 영원한 하늘나라의 그 성공으로 이끌어 가시는 우리 주님의 선하신 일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답답한 현실 가운데 또 믿음의 연약한 모습들 가운데 있는 주님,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주님께서 잘 아십니다. 각 사람을 잘 아시는 주님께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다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게 도와 주시옵소서. 한 번 더 그물을 내 던질 수 있는 힘을 주님을 의지함으로 풍랑이 있는 바다 위에 발을 내디딜 수 있는 힘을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주님 앞에 다시 그 사랑으로 회복되어 일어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들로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